열 살 초등학생 여자아이가 함께 놀아주지 않는다는 이유로 친구 아빠를 성추행으로 신고했다고 알려져 충격을 안긴 가운데 판결문 전문을 통해 반전 사실이 드러났다. 지난 십삼 일 한국성범죄무고상담센터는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 안 놀아줘서 미투, 초등학생의 허위 미투 사건의 판결문과 진술감정서를 게재했다. 판결문에 따르면 당시 피해 남성, 친구의 아버지, 인 A씨는 딸 친구 B양 집에서 놀고 있는 딸을 데리러 갔다. B양은 A씨에게 놀아달라라고 요구했고, 놀아주지 않고 지금 가면 일일이로 신고할 거야, 엄마한테 이를 거야 라고 말했다. 이에 A씨는 혹시 정말 성추행으로 신고할지 모르고 부모에게 버릇없는 행동을 알려줄 목적으로 B양과 놀아주는 장면을 육 초간 촬영했다. 그럼에도 B양은 A씨가 돌아가자 일일이에 전화를 걸어 성추행을 당했다며 A씨를 신고했다. 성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십삼 세 미만 미성년자 강제추행의 경우 구속수사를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A씨는 경찰에 긴급 체포돼 일 심에서 무죄 선고를 받을 때까지 육 개월간 옥살이를 했다. 이 과정에서 B양은 A씨가 자신의 신체 일부를 만졌다, 하지 말라고 말렸는데도 만졌다 등 구체적인 거짓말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다. 해당 사건은 온라인 커뮤니티로 확산됐고 초등생에 대한 비난도 거세졌다. 그러나 한 누리꾼에 의해 공개된 판결문 전문에서 새로운 사실이 드러났다. 판결문에는 피고인은 한부모 가정에서 나이 어린 딸을 양육하면서 평소 자주 딸의 또래 아이들을 집으로 불러 놀게 했다. 이천십팔 점 구 경 그중 한 명을 강제추행했다는 사실로 이천십팔 점 십이 점 일일자로 교육 이수 조건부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상태였다라고 명시됐다. 이에 이미 무죄 판결이 난 사건에 대해 과거 범죄 사실로 단정지으면 안 된다는 의견과 전적이 있다, 어린아이가 꽃뱀이라는 게 말이 안 된다라는 의견으로 나뉘고 있다. 한수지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케이알.